오늘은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특히 제목은 4절 끝에 보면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화, 곧 이야기는 이 자기 관심 분야이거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면은 아주 적극적으로 말하기도 하고 또 대답하기도 합니다. 자기 관심 분야가 아닐 때는 듣기만 하든지 또 언제 끝나나 하면서 다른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수시로 질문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관심이 있을 때이고 또 더 알고 싶을 때에는 이 질문을 하면서 대답을 듣기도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 에스라와 동시대 사람입니다. 바로 바사의 궁전에서 왕에게 이 술 따르는 그 지위에서 일을 했던 자이고, 그리고 세 번째 포로 귀환이 되어졌을 때에 주도적으로 이끌고 나왔습니다. 에스라가 두 번째 포로 귀환을 주도해서 왔었는데 그 후 13년 후에 이렇게 느헤미야가 이 포로를 이끌고 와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이전에는 스룹바벨 총독이 또 첫 번째로 귀환을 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예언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렇게 이전까지의 성전에서의 일은 왕이 주도하거나 혹은 왕의 주변에 힘 있는 자들이 이제 주도해서 성전을 회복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해서 보기에도 좋고 또 국가의 부강함을 보여주는 이런 것이 되어질 수 있었지만, 이제 나라를 잃은 상황에서는 누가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성전을 재건한다든지 성벽을 수축하는 이런 일을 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황폐화되어지는 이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 집을 비워도 몇 년 지나면 포장해 놨어도 사방대가 막 풀이 나요. 사람이 있을 때는 다 이제 미리 뽑아버리니까 그런 일이 없는데, 사람이 살지 않으면은 이 마당에서도 풀, 나중에는 막 집안에까지도 날지도 몰라요. 근데 성전이나 또 성벽 같은 데도 허물어져도 누가 고치려고 하지도 않고, 그럴 때 쓸 돈, 세금이 있으면은 이제 지도하는 사람들이 다 자기 주머니에 넣으려고 하는 이런 욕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점점 점점 황폐화되어 버리는, 이 국가가 힘을 쓰지 않으면은 이제 고칠 수도 없는 그런 참 어려운 나라가 되어져 버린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이방 나라 궁에서 이 왕에게 술을 따르는 이 잔치의 총책임을 지고 일을 하는 이런 힘 있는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유다에서 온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예루살렘 또 유다의 형편은 어떠한지 묻게 됩니다. 당연히 다른 타국에서 살게 되면 본국의 소식이 궁금하고 관심을 갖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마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외국에 가 있으면 인터넷을 보아도 아마 그 나라의 용어로 보기보다는 아마 네이버에 연결해 갖고 우리나라 인터넷 뉴스 소식을 아마 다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소식이 궁금하니까 이제 우리가 관심 안 갖고 있는 부분까지도 더 많은 관심, 또 뉴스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고 있는 분야도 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본국의 소식을 들을 때에 그냥 궁금해서 지나가는 말로 물었다면 한번 소식 듣고 그냥 아, 그러냐고 그러고 끝날 수도 있었을 터인데, 몇 개월이 지난 후에 왕을 만났을 때에 이제 병이 없는데 왜 수색이 깊으냐, 근심빛이 있느냐고 물어본 거 보면 한 4, 5개월 지난 후에도 여전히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하는 이런 고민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 보니까 왕에게는 최고의 밝은 표정을 보여야 되고, 특히 잔치를 주도하는 이런 신하면은 이제 이 음식에 독을 넣을 수도 있고 해칠 수도 있는 이런 것들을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왕이 가장 믿을 만한 사람 중에서 임명을 할 터인데, 믿을 만한 사람 표정이 밝지 않다 하면은 그 음식 맛도 싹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표정 보고 바로 무슨 일이 있는지 왕이 묻게 되어집니다. 왜 병은 없는데 이렇게 얼굴에 수심이 있는지 물었을 때에 우리나라 막 성벽을 회복시키고 싶습니다.
이러면 이방 나라 통치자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자기 나라를 지금 막 부강해가지고 독립을 꿈꾸고 있나? 이런 식으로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제 그 말을 할지라도 왕에게 기분 상하지 않고 지혜롭게 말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가 표현하는 말을 보면은 <clears throat> 5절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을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그 성읍에 보내서 성읍을 건축하게 해달라. 우리나라를 꾸미고 싶습니다. 단장하고 싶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독립운동 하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서 성을 건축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이 왜 얼굴에 근심빛이 많은가 물었을 때 그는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질문했는데 잠깐만요 하고 한 10분간 기도하고 와서 대답할 수 있을까요? 왕이 물어보면 바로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묵도했다고 하는 말은 몇 초 걸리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혜로운 대답을 해가지고 왕에게 꼬투리 잡지 않고 잡히지 않고 흠 잡히지 않고 정말 소원하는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그 마음으로 잠깐 묵상했지만 기도는 깊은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우리 한 5초만 묵도해 볼까요? 나머지 설교에 나에게 은혜가 되게 해주십시오. 잠깐 한번 묵도해 봅시다. 아멘. <clears throat> 막 눈 감다가 떠버릴 수도 있어요. 뭔 기도해야 될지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어요. 저는 저에게도 은혜가 되고 여러분들에게도 은혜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 느헤미야는 왕에게 지혜롭게 대답을 해서 왕의 멋진 허락을 받고 싶어하는 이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구했을 것입니다.
빼앗긴 나라를 재건한 것처럼 보이지 않으면서도 그 마음 아픈 조국의 그 소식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하면서 그가 짧은 몇 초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묵도하고 나서 왕에게 대답했던 그 모습이 오늘 설교의 중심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막 성벽 재건하는 것이 느헤미야의 중심 모습으로 나오지만 오늘 설교하고 싶은 내용은 바로 그 짧은 시간의 묵도, 짧은 시간의 기도, 그 기도를 우리들도 수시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작은 시간, 짧은 시간도 놓치지 않고 순간순간 기도하되 뭐 기도한지도 모를 정도로 지나쳐버리는 시간이 아닌 정말 간절함이 묻어있는 짧은 시간의 기도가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러 갔을 때에, 또 누군가를 만났을 때에, 밥 먹을 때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에 이렇게 끊임없이 하나님께 순간순간 묵도하는 이런 간절함이 습관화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이런 자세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이번 한 주간, 지난 한 주간 동안에는 나도 짧은 시간에 순간순간 이런 묵상 기도를 계속 해야지 해서 내 마음의 중심이 그렇게 해야지 하고 살아있을 때는 순간순간 계속 기도했는데 뭐 이런저런 활동하다가 딱 놓쳐버리면 순간의 기도를 못하고 상당 시간 보내버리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묵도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의지적으로 또 의도적으로 늘 주님께 물어야지, 이렇게 이런 자세, 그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그 동행의 믿음이 확실해야만이 그 짧은 시간이지만 순간순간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묵도했지만 그가 나중에 왕에게 요구하는 것을 보면은 정말 많은 생각을 했고 어떤 방식이 최고의 방식인지 그동안에 생각을 참 많이 했구나, 연구까지 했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이렇게 대답을 줄줄이 왕의 질문에 대답을 하고 있는 걸 보면 그 짧은 기도이지만 생각은 많이 했었고 최상의 방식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어느 정도 계획이 다 서 있는 이런 상황에서 왕에게 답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가서 성벽을 재건하고 싶습니다 했을 때 왕이 노해버릴 수도 있고 다음에 생각해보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보내줄게 했을 때는 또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는 많이 생각하고 기도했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 왕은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나서 몇 날에 다녀올 길이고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면서 자기를 보내줄 이런 의향을 보였을 때에 그는 왕에게 요구합니다. 이제 7절에 보면 만일 이 일을 왕이 좋게 여기신다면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십시오. 이제 바사에서 보면 이 자기 나라 땅이 강 서쪽이니까 그 서쪽에도 통치자로 총독들을 세웠기 때문에 그 총독들에게 왕이 내리는 조서, 왕의 어인이 찍힌 조서를 가지고 가면은 이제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시비를 걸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서 무슨 일을 한다고 하면은 그쪽 총독이 시비를 걸고 못하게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내다보고 이렇게 왕의 조서를 주셔가지고 왕이 직접 자기에게 명령한 일이라는 것을 확인서를 가지고 가고 싶어서 조서를 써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삼림 감독 아삽에게 또 조서를 내려서 이제 8절에 보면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돈 주고 사면 비용이 많이 들고 또 삼림 맡은 책임자가 거절해 버리면은 또 돈이 있어도 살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서 성벽은 돌로 쌓지만 중간중간 또 문들이 있기 때문에 그 문들을 나무로 짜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재목을 직접 산림 감독에게 조서를 주셔서 그 재목을, 재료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게 조서를 써주십시오 했을 때 왕이 그 모든 요구들을 다 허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왕이 이렇게 허가를 해주었다고 하는 것은 그 느헤미야가 얼마나 성실하게 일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개인 혼자로 보면은 얼마든지 왕의 신임을 받고 안정된 지위와 평안한 생활을 그는 평생 누릴 수 있을 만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조국에 안 가야 본인으로서는 훨씬 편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조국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성전과 성벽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멋지게 하나님 일을 하고 싶은 그 마음이 개인의 영화보다도 더 충만했기 때문에 왕에게 요구했고 왕은 그 일을 다 허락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획을 다 세워놓았어도 왕이 물었을 때는 순간 묵도하고 순간 기도하고, 다 계획 세워놨어도 갑자기 높은 분들이 물어보면 뭔 말 해야 될지 몰라볼 때 있잖아요. 생각이 다 그냥 이 머리가 하얘져 가지고 아무 생각도 안 나버릴 때도 있어요. 무슨 요구를 해야 될지도 모를 때도 막 생겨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기가 계획 세우고 생각한 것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대로 이야기하고, 또 왕이 허락했을 때 필요한 부분들, 또 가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 것인지에 대해서도 예측을 하고 그 요구를 했는데 그가 예측한 대로 방해하고 반대하는 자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래도 왕의 조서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이 일을 진행할 수 있었지, 만약에 왕의 조서가 없었더라면은 안 믿어주고 그래가지고 다시 또 조서받으러 가고 이랬다고 한다면은 시간만 늦춰주면서 많이 힘들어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을 세웠어도 이미 기도했으니까가 아니고 매 순간 다시 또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어하는 이런 믿음의 모습이 느헤미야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생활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자세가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나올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 지위로는 왕의 권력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왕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은혜를 입을 수도 있고 거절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 옆에서 이제 반역하려고 저러네 이런 말을 해버리면 그쪽으로 신경 써서 왕이 듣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기도하면서 요구했을 때 하나도 빠뜨리지 아니하고 다 들어주시고, 나중에 그 일을 하면서 느헤미야는 또 이스라엘의 총독으로 임명받아 가지고 꾸준하게 그 일을 진행할 수 있는 이런 위치에까지 있게 되어집니다. 짧은 시간에 이런 묵도가 충분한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평소에 충분한 기도가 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평소에 아무 기도도 안 하고 있는데 잠깐 묵상하려고 해도 무슨 기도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평소에 깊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 건강 좀 주세요, 그러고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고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 기도 응답해 주시면은 이렇게 안정된 생활은 가능해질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상급받고 칭찬받을 만한 기도에까지 나아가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 짧은 시간의 묵도가 강력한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정한 시간에 깊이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확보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매일 정한 시간에 얼만큼의 기도 시간을 확보하고 있습니까? 1시간 이상씩 하고 있습니까? 적어도 안수받고 권사로 취임했으면은 적어도 1시간 이상씩은 기도해야 됩니다. 다른 교회 권사님이라고 그 정도 기도할 거라고 여러분 다 생각하잖아요. 나는 못해. 그래도 권사님이라고 그러면 신앙 좋은 분이라고 그 정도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수가 적으니까 배로 해야 맞습니다. <laughs> 평소에 이렇게 정한 시간에 깊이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어느 시간대에 기도를 제일 많이 하셔요? 집중도 잘 되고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난 잠도 빨리 깨가지고 그 시간이 제일 집중 잘 되더라는 사람 그 시간에 기도해요. 괜히 일어나고 더 자야 되는데 왜 잠이 안 오지? 그것은 고민이지 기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시간에 깊이 기도하고 생각나는 사람 이름 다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이름도 생각 안 나면 얼굴만 생각하면서 하나님 그분 하면서 해도 하나님 알아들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정한 시간에 깊이 기도해야 짧은 시간에 묵도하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정한 시간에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짧게 기도해도 이제 효과가 훨씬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내가 정한 시간이 새벽이 좋은 사람은 새벽에, 밤 시간에 기도하기 좋은 사람은 밤에, 낮에 정한 시간에 기도하기가 좋은 사람은 낮에. 그 다음에 장소도 제일 기도 방해를 적게 받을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장소를 나름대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딱 기도해야 됩니다. 낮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기도하려고 하는데 수시로 전화하고 사람 찾아오고 막 이번 드라마 그 다음 궁금했는데 볼 시간이고 이래버리면 집중해서 안 돼요, 기도가. 그래서 제일 방해받지 않는, 전화할 사람도 없고 그 시간 누가 깨어있지도 않을 것 같은 그 시간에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나이에 지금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많이 해가지고 제일 큰 상을 받을 만한 일이 무엇일까요?
돈을 한 1억 원쯤 벌어갖고 헌금하고 싶습니까? 나이가 이미 들어가지고 그럴 상황이 안 돼버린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내야 되는데 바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면 내가 벌어서 할 헌금보다도 하나님은 더 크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깊이 기도하는, 정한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할 때에 그 기도의 내용을 순간순간 짧은 시간에 묵도하고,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짧은 묵도도 효과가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짧은 묵상의 효과가 있기 위해서 정한 시간에 깊이 기도해야 되고, 또 짧은 묵상의 기도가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계속 기도하고 준비하고 계획을 세웠던 그런 상황에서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한다든지 그런 환경이 되게 기도하든지 했는데, 마치 그런 사람을 만나고 또 환경이 주어질 만한 상황에서 아주 짧게 묵도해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기도가 쌓여 있기 때문에 그 기도에 대해서 짧은 기도를 짧다고 생각지 아니하고 들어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는 오랜 시간 기도한 거 아니잖아요. 내 영혼을 받으옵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그 짧은 기도, 그거 다 합쳐봐야 뭐 1분 넘겠습니까? 1분도 안 되겠잖아요. 그러나 그런 기도를 죽음의 순간에 십자가 위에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만큼 평소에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구원의 일을 위해서, 속죄를 위해서 기꺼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가는 그 승리자로서의 간절한 기도가 그 짧은 순간에 주님의 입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 이런 짧은 묵상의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내가 이미 철저하게 준비했고 계획을 세웠어도 혹시 하나님의 뜻이 다른 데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주님께 묵상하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그 주님의 기도처럼 우리도 짧은 순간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한 이런 기도가 나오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짧게 드리는 기도여도 하나님이 기쁘게 응답하실 수 있는 기도가 되려면은 정한 시간에 깊이 기도하는 사람, 또 하나님께서 나를 이쁘게 봐주실 만큼 늘 믿음으로 살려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써서 주님과의 교제가 친밀해진 그런 상황이 되어졌을 때에 짧은 기도도 강력한 힘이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이야기할 시간이 많아질 때에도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혹시 상처 주는 말, 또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짧은 묵상을 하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한 가지라도 나에게 영적인 도전이 되고 교회 봉사를 더 잘할 수 있는 도전받는 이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대화를 이끌어 달라고 짧게 묵상할 수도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 어떤 일을 해가야 할 그럴 상황에서는 우리가 마음껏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과 말이 나올 수 있도록 내 행동과 말을 주관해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대접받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그 짧은 시간 기도하면서 상대를 축복하는 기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 계속 이어가다 보면 짧음이 긴 것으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기도가 연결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께서 이런 식으로 응답해 주시는구나, 내가 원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게 응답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더 느끼면 믿음이 깊어지는 이런 자리로 갈 수 있게 되어지고, 점점 더 이 기도가 깊어져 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동참자로 쓰시는 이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매일매일 정한 시간에 기도하고 짧은 시간 놓치지 않고 집중해서 하나님께 묵도하면서 짧은 시간도 기도하면서 활동하고 일하는 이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